오늘이 농성 백팔 일째였는데요. 그 혹독한 겨울을 <laughs> 보내고 그 꽃빛 물들은 교정을 바라보고 이제는 녹색이 막 푸르름이 절정인 요즘입니다. 너무나 감격스럽고도 좋아가지고 눈물만 나는데요. 이제는 저희는 송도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저의 일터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동안 저희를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학생 여러분, 우리 새정치 국민연합 국회의원님들, 우리 주위에서 모든, 모든 지원해주신 모든 단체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동안 고마웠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제 평소에 이런 감동은 없었을 것입니다. 다음에 만날 때도 꼭 이런 모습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승리! 네, 감사합니다.